아무튼 조만간 편입 신청할 테니 알고나 있거라. 이번 기회에 지대표 아들이랑 잘 좀 지내고.
지안하고 잘 지내라고요?
그래, 애초에 너가 지대표 아들이랑 잘 지냈으면 이런 일도 없지 않느냐. 괜히 성가시게 하지 말거라. 그럼 나 먼저 일어나마.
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어. 이혁이 너의 인생은 다른 누구 것도 아닌 이혁이 너 거잖아.
<laughs> 빛나솜, 왜 이런 바보 같은 녀석이 지금. 그래.
아버지! 뭐냐?
저 전학 안 갈 겁니다.
뭐?
아버진 늘 이런 식이었죠. 항상 제 의사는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셨잖아요.
이게 지금 아들이면 잠자코 부모 말을 들을 것이지. 아버지 말이 더르다! 어, 너
아버진 한 번이라도 제 말 들어주신 적 있으셨나요? 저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 테니 신경 끄세요.
뭐? 다 널 위해 하는
절 위해서요? 아버지 사업 때문에 그러는 거면서 미안한 척 좀 하지 마세요.
뭐? 사업? 그래 사업! 네 엄마 못다 이런 것 좀 이뤄주고 싶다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냐? 왜 이렇게 잘못되는 거야 너?
어머니, 꿈이요? 이렇게 아버지랑 제가 싸우는 게 어머니가 바라시는 거예요?
어.
전 아닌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전학 안 갈 거니까 그런 걸로 아세요.
어. 당신이 바라던 거? 그게
나중엔 꼭 바다가 보이는 집에 살자. 혁이한테도 이 바다가 얼마나 넓고 푸른지 알려주고 싶어.
어, 내가 제일 중요한 걸 잊고 있었구나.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건.
음.
이혁아, 보고 싶어.
어. 야, 야, 너 뭐?
이혁아, 보고 싶어.
야, 빛나솜, 너 어디냐?
여기 호수공원 쪽.
내가 그쪽으로 갈게.
아, 아, 아니야.
야, 꼼짝 말고 거기 있어. 뛰다가 넘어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러냐?
응, 응.
호수공원 어디 쪽인데?
여, 여기 그 농구장 쪽이야.
농구장? 그 공원 입구 쪽?
응, 응. 나 그럼 여기서 기다릴.
야, 전화 끊지 마. 네 목소리 계속 듣고 싶어.
어, 어, 어?
빛나솜, 네 목소리 계속 듣고 싶다고.
아, 나, 나도 이혁이 너 목소리 계속 듣고 싶어.
뭐, 뭐? 야, 나 보고 싶다는 거 진짜냐?
당연하지.
어.
넌 아, 아니야?
야, 야, 빛나솜!
어.
야, 내가 널 안 보고 싶겠...
강이혁, 나 너 좋아해.
어?
시험 끝나고 말하겠단 말 못 지키겠어. 나도 너 많이 좋아해, 이혁아.
야, 빛나솜, 그 말 진짜냐?
응, 진심으로 좋아해, 이혁아. 너도 나 아직 좋아해? 응?
당연하지, 이 바보야. 단 한 번이라도 너 싫어한 적 없어, 빛나솜.
지, 진짜?
어, 진심으로 사랑해, 빛나솜. 그러니까 너 오늘부터 내 거, 아, 내 거 해라.
아, 그, 그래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